안녕하세요, 이시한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SAT를 공부하시는 전국의 많은 우리 대학생 여러분, 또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좀 과한가요? <laughs> 네, 뭐 분명 해외도 있으니까. 자, 반갑고 저는 이시한이고요. 이게 좀 주최 측에서 제가 누군지 좀 알려달라고 뭐 그런 걸 찍으라고 해서 하는 건데, 그냥 이시한이라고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그런데 쳐보시면 여러 가지 그 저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적성에 대해서 좀 아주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다, 이런 걸 좀 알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많거든요. <laughs> 뭐 인터뷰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쳐보시고, 위키피디아 사전이나 이런 데도 좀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사람이 가르친구나 라고 좀 알아볼 수 있는 여지가 되겠고요. SAT 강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2008년, 2009년서부터 했는데 최근 몇 년간, 그러니까 최근 한 1, 2년 사이에 굉장히 폭발적인 어떤, 그쵸, 예. 처음에 강의를 딱 해서 그러면 40, 50명, 5, 60명, 60, 70명 막 이런 정도였다가 뭐 어느 순간부터는 200명 막 이렇게 오더니 최근에는 진짜 <laughs> 꽤 많아졌거든요. 제가 1년에 가르치는 오프라인, 제 온라인은 그동안 잘 안 했으니까 오프라인에 가르치는 인원이 한 5,000명, 6,000명 수준이 넘은 것 같아요. 한 8,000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서 지금 불과 몇 년 사이에, 한 1, 2년 사이에 굉장한 변화거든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SAT를 공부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거죠. 예전엔 그냥 에이 대충 뭐 그냥 하고 보자. 이건 IQ 시험이야. 또는 나 자신에 대한 어떤 그 머리를 시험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운전면허나 비슷하지라고 생각하면서 SAT 공부하는 것들을 약간 좀 밖으로 내보이지도 않고 몰래 숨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불과 3, 4년 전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SAT 시험 때가 되면은 도서관에 가면 다 파란 책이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그게 바뀌었는데 그게 문제가 뭐냐? 한마디로 커트라인이 올라가는 거예요. 내용은 비슷한데 커트라인이 올라가니까, 근데 공부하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SAT 내용 자체도 좀 어려워지면서 지금 SAT가 그렇게 쉬운 시험은 아니라는 거죠. 갈수록 이제 이런 부분이 어려웠다 저런 부분이 어려웠다 되는 건데 옛날보다는 어쨌든 복잡해졌다라는 것들이 지금의 중론이라는 거. 그죠? 자, 그래서 그 SAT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가르쳤고 그런 부분에 대한 노하우가 굉장히 확실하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나누고자 하는 그런 강의를 마련했다는 거죠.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제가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이렇게 해본 결과 제가 강의를 들으시면 합격률이 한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SAT 합격률이 30%다 그러면 우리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한 60%까지는 그런 부분들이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진짜인가요? 진짜죠. 왜냐하면 이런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문제들은요, 그냥 와가지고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이런 문제 어떻게 푸는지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쉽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올라갈 여지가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불과 한 번의 강의만으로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굉장히 많이 있더라. 그런 얘기를 드리겠어요. 자, 일단 SAT는요, 삼성 직무적성 검사인데 삼성 A퇴 뭐 이렇게도 <laughs> 말하죠. 예, 그런데 이게 다른 게 아니야. 지금 여기 크게 언어, 수리, 추리잖아요.
언어 수리 추리인데 물론 상식도 있지만 상식은 단기간에서 되는 건 아니고 지금 여러분이 며칠 사이에 시간을 투자해서 한다 그러면 얘네들을 학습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학습이 되려면요, 여러분 이게 이런 유형의 문제가 있다, 이런 수준 따위의 강의로는 이게 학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건 IQ 시험이나 운전면허 할 때 이런 유형의 문제가 있구나. 자, 그럼 이제 풀면 되겠구나 이런 거지 유형을 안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이런 그 유형 소개 같은 게 굉장히 많다는 거. 자, 그런 건 그런 책이나 이런 건 좀 필요 없고 그런 유형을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훈련과 학습이 이루어지는 강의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해와가지고 여러분의 그 합격에 도움을 많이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언어 수리 추리 같은 경우엔 학습과 훈련이란 부분, 학습이 있고 훈련이 있고요. 각각의 유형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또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각각의 문제들에 대해서 유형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유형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유형 솔루션이라는 게 있는 거죠. 유형 솔루션이 있어서 단순히 이런 유형이 있다만 가지고는 안 되고 이런 유형을 어떻게 잘 풀 것인가가 있어요. 그 솔루션 자체가 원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문제 유형 원리는 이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원리가 있으면 어떤 문제는 스킬, 요령도 있거든요. 약간의 요령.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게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워크샵. 그렇죠? 워크샵에서 실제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는 거, 그리고 실전 문제까지. 자, 요렇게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 교재도 그렇고 강의도 그렇고 요렇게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원리, 요령, 워크샵, 예, 요령 좀 없어 보인다. 원리, 스킬, 워크샵, 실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거조차도 없고 유형은 정말 이런 유형이 있다 하면 끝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것이 이렇게 가야지 우리가 솔루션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죠. 아, 저 이게 뭔지 잘 모르시겠으면 원리라는 부분은 그렇지 요령 같은 경우에는 과연 이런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SAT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건요, 난이도라기보단 시간이거든요. 시간을 어떻게 하면 빨리 풀 것인가의 문제인데 이런 요령들이 없으면 이 시간을 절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면 이런 것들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한 문제 정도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그 웹상에서 보시는 그 문제 있죠? 다음 글들의 문장 배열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에서 문장 배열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잖아요. 원래는 가나다라가 여기서 속성작용은 퇴적물이 어쩌고저쩌고 나 따라서 딱딱한 조직을 가진 생물은 어쩌고 다 고생물의 골격 라 어쩌고. 그러니까 이 얘기들을 전부 다 이해를 한 다음에 어느 것, 야 이게 논리상 얘가 제일 앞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뒷받침돼야 되고 이렇게 되니까 마무리는 이거야 라는 식으로 해서 1, 2, 3, 4번 중에 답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런 식으로 했다가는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 이게 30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무슨 얘기인지 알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30초가 그냥 지나버리죠. 자, 문단배열 문제에서는 그게 네 가지 그 요령들이 있어요. 가령 지시어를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접속어를 찾는다거나 접촉어, 그 다음에 개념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선후관계를 판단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강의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요 하나하나 좀 알려드리고요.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여기선 지시어를 찾아요. 지시어를 찾으면 이그저 어느, 여기서는 여기서가 있죠. 가번에 여기서 속성작용이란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가달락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여기서 속성작용이라니까 속성작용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럼 나다라 중에 속성작용이 있는 게 뭐죠? 다른 건 없고 다번에서만 속성작용이란 단어가 나오잖아요. 다와 가가 붙어 있게 돼요. 그렇죠? 다와 가가 붙어 있어. 자, 1번 볼게요. 다나 떨어져, 다나 있죠? 그 다음에 2번도 다나죠? 3번도 다나죠? 4번만 다가죠. 그러니까 답이 뭐야? 4번이라는 얘기죠. 여러분 이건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접속 그 지시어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원리는 알겠어. 그런데 요령이 없으면 이것만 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면 이거는 네, 시간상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니까 기존의 강의들이 유형, 실전 요것만 있었어. 요 중간 단계 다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런 강의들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실력 향상이 된다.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약속드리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것 됐죠? 이런 스킬들이 있고요. 물론 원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바뀌었을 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있고 이 안에서 워크샵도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강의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실제적으로 많이 연습만, 이 강의만 잘 따라오시게 된다면 기본적으로는 지금 맞는 것보다는 몇 개는 더 맞아요. 근데 바로 그 몇 개 때문에 합격하게 되는 거니까 좀 재밌게 또 학습을 한다 생각하시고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듣지 마시고요. 학습을 한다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분명히 SSAT 때문에 삼성에 있어서 아주 좋은 결과를 얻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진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는 뭐 이렇게 좀 약간 소개를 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들어가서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제가 대학교를 굉장히 많이 다니거든요. 보니까 한 1년에 한 3, 40개는 가는 것 같은데 뭐 대학교 가서 혹시라도 이것만 보고 그러시면 인사를 좀 해주시고 그때 막 물어볼 거 있으면 많이 물어봐 주시고 뭐 온라인상에서 또 강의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저 반가웠고요. 다음에 강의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